자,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1장 14절 그리고 2장 1절에서 5절의 말씀. 자, 사도행전 1장 14절 한 절 같이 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어떻게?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자, 여기 15절에 보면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었는데 그들이 함께 마음을 모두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그들의 모습. 자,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2장 1절에서 4절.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1절부터 같이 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자, 4절 그들이 다 성령의 어떻게 해요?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자, 오늘도 금요 기도에 함께 기도에 동참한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20분부터 9시까지 40분을 제가 하기로 또 약속을 또 변경을 했어요. 어쨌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은혜 귀한 시간 되어지길 바랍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존재하시죠? 그렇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존재하시고 하신 말씀을 하나님이 성취하시고, 그래서 자, 하나님이 말씀으로 존재하시는데 말씀하신 그분이 이 말씀이 나에게든 현장에든 성취가 되어지는 과정 속에 있는 걸 보고 기도라 그래요. 이해되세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성취하시는데, 말씀을 성취하시는데 이게 내게든 현장에든 이게 옮겨져 말씀이 성취되어질 때 반드시 기도라고 하는 것을 통과하여, 기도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자, 그래서 기도하지 아니하면 말씀 성취가 뭔지도 모르는 거죠. 말씀 성취의 맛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자, 그러면 또, 자, 기도는 문제 있을 때만 하는 것이 기도 아니다? 아니에요. 기도는 문제 있던 없던 하는 게 기도예요. 문제 있을 때만 기도하는 분은 안 하는 것보다 나아요. 하지만 문제 있을 때만 기도한다면 날마다 하나님이 문제를 주셔야 돼. 그 얼마나 힘들게 사실라 그래요? 자, 그래서 기도는 문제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다. 문제가 있던 없던 기도는 평상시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적인 호흡을, 내 영의 호흡을 호흡하는 것이 바로 기도다. 그래서 우리는 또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하여 기도하지 말길 바랍니다. 그동안 기도는 문제 해결하려고 막 기도했는데 그러지 마세요. 기도는 문제 해결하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 속에 영적인 힘을 얻으면 문제라고 생각됐던 그것이 별 문제가 안 되어져요. 왜요? 기도 속에서 힘을 얻으면 그 전에는 너무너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됐는데 기도 속에 힘을 얻다 보니까, 은혜를 받다 보니까 그 별 문제 아니야. 그 지나가는 거야. 내 생각만 조금 바꾸면 돼 라고 그 문제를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오늘 사도행전 1장 14절에 우리가 잘 아는 본문, 늘 보던 본문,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 15절에 보니까 몇 명이나요? 모인 무리가 수가 약 120명이나 되는. 자, 이들이 왜 이곳에 모였는지. 자, 여러분, 이들이 왜 이곳에 모였죠? 왜 모였어요? 기도하기 왜 모였어요? 아, 그래요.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죠. 그런데 자, 사도행전 1장 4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하는 그 언약을 붙잡고 그들이 모인 거예요. 그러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데 무엇을 도대체 약속하셨길래 약속하신 것을 붙잡고 기도하기 위해 모였는지. 자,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오시면 그가 너희에게 지금까지 내가 너희들에게 이야기했던 거 생각나게도 할 것이고 깨닫게도 할 것이고 가르쳐주게 될 것이다. 자, 요한복음 16장 13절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 성령께서 너희들의 장래의 일을 알리시리니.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이유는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는데 더 거슬러 올라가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그것이 내게 성취되어지기를 위하여 언약 잡고 기도하기에 모인 사람들이었어요. 자, 이들은 잘 아시는 대로 모일 때 이유가 없었어요. 어떤 이유? 내가 그 모임에 참여하면 내게 손해가 올지 말지, 오면 어떡하지? 이런 사람은 거기에 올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올 수가 없어요. 왜냐? 그 시대 상황으로 봐서 예수 믿는 자들이 핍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 믿다가 나 예수 믿습니다 발각되어지면 어떤 손해가 올지 몰라요. 재산상의 손해, 신분상의 손해, 어떤 사람은 돌에 맞기도 하는데 죽기도 하는데 내 신상에 조금이라도 스크래치가 나면 어떡하지? 이런 사람은 올 수가 없는 곳. 자, 그러면 정말 이유가 없었느냐? 모여야 할 이유를 이들은 알았어요. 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한 자들이요. 그리고 감람원에서 40일 동안 집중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일에 대한 말씀과 미션을 받았던 그런 자들이에요. 이들은 오직 오직 138의 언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언약을 붙잡고 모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언약이 반드시 성취되어질 것을 그들은 믿었어요. 더 나아가서 이들은요, 진짜 모일 다른 이유를 알고 있었어요. 진짜 모일 다른 이유, 그게 뭐냐? 사도행 1장 8절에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권능을 받고 너희를 통하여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약속의 말씀이 내게 성취되어지기를 언약 붙잡고 모였던 사람들이요. 모여서 뭐 했다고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자, 이들이 모여서 뭘 했는지 이미 말씀드렸지만 언약 잡고 기도하게 됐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러분, 기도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언약 잡고 하는 것이 기도예요. 자, 기도가 뭐라고요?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응답이 언제 올지 여러분, 거기에는 이들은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기다려라. 그 언약 붙잡고 성령이 임하기를 그냥 언약 붙잡고 기도한 거예요. 응답이 일주일 후에 올지 열흘 후에 올지 한 달 후에 올지 거기에는 그들이 관심이 없었어요. 응답이 있고 없고 신경을 안 썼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중심이 이런 중심이 되길 바랍니다. 응답이 있고 없고 상관하지 마세요. 내가 진짜 언약을 잡고 기도한다면 반드시 이 언약 성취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만 갖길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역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본론으로, 자, 첫째, 기도가 잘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말씀을 먼저 좀 이 기도의 서론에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기도가 안 되는 이유가 뭔지, 혹 우리 가운데도 나는 왜 이렇게 기도가 잘 안 되지요? 그 이유가 뭔지 한 번쯤은 왜 그런지 생각은 해 보셨는지. 자, 잘 안 된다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뭔가요? 자, 그럼 반대로 기도가 잘 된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또한 뭔가요? 여러분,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기도가 잘 안 된다, 기도가 잘 된다, 뭐 그런 기도가 그냥 거침없이 막 술술술술 그냥 막 잘 기도가 나오는 것을 보고 기도가 잘 된다, 그렇게 안 되어지면 안 된다. 여러분, 기준이 그게 아닙니다. 예? 기준이 그게 아니에요. 기도가 술술술 나와야 잘 되는 게 아니고, 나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나오지? 기도가 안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아무 소리를 안 내고도 할 수 있는 게 기도예요. 아무 소리를 안 내고 그냥 한 단어, 주여, 주님, 아버지, 그 한 단어 속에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전달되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술술술 나와야 기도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여 주님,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주님, 이 시간 내게 역사해 주세요. 아, 그것도 안 나와요? 아, 그거야 나오겠지. 착각을 해서 그래요. 술술술술. 아, 그건 저 동네에 가서 좋아하는 분들 술술술 하는 거고, 우리는 그렇게 안 되더라도 그런 생각을 갖지 마시고 마음을, 생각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시지요? 하나님 내 마음을 아시지요? 내 마음을 하나님이 아세요? 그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어떤 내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냥 낮아진 자의 마음으로 마음을 여시는 거예요. 마음을 열어야 기도가 되는 거예요. 아니, 마음은 그냥 콘크리트처럼 그냥 꽉 굳어 있는데 기도가 되겠어요? 그것부터 부러뜨려야지, 부서뜨려야죠. 자, 내 마음 상태가 너무나 혼란스러워서 기도가 잘 안 되어진다 하는 분들, 그 얘기하기 전에 혹시 새가족이기 때문에 예수 믿은 지가 얼마가 안 되어서 나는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당연한 거죠. 기도를 배워본 적도 없고 누가 기도를 이렇게 하는 것이다라고 가르쳐 준 것도 없고, 교회에 왔는데 기도하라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기도할 줄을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옛날에 종교생활 하던 대로 기도할 수밖에 없겠죠. 지성이면 감천이다. 내가 지성을 공을 들이면 하늘도 감동이 되어, 뭐 이런 생각 가지고 그냥 종교적인 기도하는데 그게 올바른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시면 안 돼요. 자, 내 마음 상태가 혼란해서 정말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태복음 6장 9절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부터 그냥 읽으면서 하나님, 내가 이 기도를 지금 이 시간 합니다. 이 기도의 내용 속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갖다가 내 마음만 갖다가 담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다가 내 마음만 그냥 이렇게 얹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어지면서 억지로 뭔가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기도가 잘 안 될 수 있어요. 자, 또 여러분 기도하시기 전에 먼저 기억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내 상태와 상관없이, 내 상태가 지금 막 어떤 상황에 내 상태라 할지라도 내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갖길 바랍니다. 맞으시는 날? 맞아요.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내 상태와 상관없이 나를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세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일방적 사랑에 대하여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 고백 해보셨어요? 사랑 고백 해보셨어요? 결혼하신 분들 사랑 고백 해보셨나요? 해보셨으니까 결혼했겠지. 나 같은 사람도 <laughs> 결혼했는데. 예? 물어보세요. 난 잘 안 하거든요. 저도 경상도 남자라 그런 거 잘 안 해. 안 하지만 결혼했어. 왜냐? 사랑하니까 결혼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얼만큼 이처럼 독생자를 주어 나를 구원하시기까지 그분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그냥 일방적 사랑이에요. 세상적으로 말하면 그냥 짝사랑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별로 사랑치도 않은데 하나님은 늘 짝사랑하고 계세요. 거기에 그래요, 하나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기도하기 시작할 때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거 하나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그냥 순간에 회복되는 거예요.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구원하신 구원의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관계의 회복부터 기도는 시작이다. 기도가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마음의 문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너무나 중압감에 영적으로 시달리는 것 때문에 기도가 잘 안 된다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너무나 막 시달리는 것 때문에 기도가 안 된다. 혹시 그런 분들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과 나 사이에 관계 회복을 기도하시면서 마음의 문을 열으세요. 여러분, 지난날 세월 속에 쌓였던 상처, 이 상처가 너무 깊으면 그것 때문에 또 눌려가지고 기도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자, 그런 상처 아니면 분노, 나는 어떤 사람만 생각하면 분노, 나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그 분노, 미움, 원망, 탄식, 염려, 이런 것들이 마음에 꽉 들어차 있으면 기도가 잘 안 되어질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분들은 이런 것들죠. 옛뿌리, 또 옛 습성, 이게 다 사단에게 지금 이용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 죄에 대한 죄책감? 그래요. 죄를 졌으니 죄책감이 양심이 있기 때문에 있겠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다 내려놓고 말씀을 붙잡으세요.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 회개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면 돼요. 여러분, 회개도 성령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야 사실은 가능한 거예요. 내가 입만 딸싹딸싹 말을 한다 해서 그냥 마음에도 없는 말로 회개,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는요, 성령께서 내게 역사하셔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또 이런 잘못을, 또 이런 나의 연약함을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세요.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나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계속해서 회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해야 구원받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내가 믿는 순간 나의 근본적인 원죄가 해결되었고 자범죄까지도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다 이미 용서가 되었다는 성경적 선언, 우리는 믿습니다. 믿는 거예요. 그런데 회개를 왜 해요? 그 회개 안 해도 돼요? 이것 가지고 요즘 말들이 많은데, 여러분 회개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자신이 없으니까 우리가 대답도 못해.
이미 예수 믿는 순간에 우리의 모든 원죄, 자범죄가 다 끝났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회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으세요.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그럼 요한일서 1장 9절이 없어야죠. 왜 있어요, 그 절이? 자, 그럼 왜 회개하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회개는 성화의 과정 속에도, 조직신학 성화의 과정 속에도 회개가 들어있어요. 물론 그 회개는 근본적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회개의 의미가 더 강한 의미가 있지만, 저와 여러분이 왜 회개하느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요. 죄는 사단의 통로이기 때문에, 죄가 사단의 통로입니다. 성령의 통로가 아니에요. 죄는 사단의 통로이기 때문에 사단의 통로를 차단하기 위하여 나의 잘못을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추어 깨닫고 회개하는 거예요. 자, 회개도요, 지정의적인 회개가 올바른 회개예요. 자, 지적으로 그래요. 죄를 깨닫고 뉘우치는 거예요. 그래요. 아, 내가 또 죄를 졌군요. 죄를 깨닫고 뉘우치는 거, 지적으로. 자, 감정적으로, 정적으로는 잘못을 통해 자복하듯이 내 마음을 찢는 거예요. 물론 눈물을 흘려야 되냐, 눈물을 흘리던 안 흘리던 그거와 상관없이 마음이, 죄는 마음이 아픈 거예요. 마음이 기쁜 게 아니라 내가 죄를 졌는데 마음이 너무너무 기쁘다. 난 그분도 그분은 이상한 거예요. 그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진짜 죄를 지면 마음이 어떻게 돼요? 슬퍼야 맞는 거예요. 마음이 참 아파야 맞는 거예요. 안타까워야 맞는 거예요. 자, 의지적인 건 뭐냐? 의지적인 거는 그래서 그 죄에서 돌아서는 거예요. 그 죄에서 돌아서는 거예요. 물론 반복적인 죄에 나의 연약함이 있을 수 있지만 내 마음과 생각은 거기서 돌아서려고 내가 끊임없이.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모여셨는데, 저와 여러분의 신앙, 나는 아무런 공로 없지만 십자가의 공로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서는 이 시간 되어지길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 공로 앞에 서는, 주님 나 여기 왔사오니, 내가 주님 앞에 왔사오니 주여 오늘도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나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그런 겸손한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필요한 거예요. 저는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제가 대기할 때마다 저기 앉아 있으면, 뭐 새벽 기도든 언제든 제가 앉아 있으면 늘 하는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저를 씻어주세요. 십자가의 공로의 은혜로 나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세요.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쓰는 거예요. 자, 본론 두 번째. 그러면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의 기도는 한 마음이었어요. 한 마음. 3 1장 14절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주님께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임하기를 집중하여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때 응답의 시간표, 우리가 진짜로 언약 잡고 기도할 때 응답의 시간표는 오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1절 오순절이 이미 이르매, 오순절이 이미 이르매, 이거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표. 2장 3절 각 사람 위에 임하였어요. 약속하신 성령이 거기에 모인 각 사람들 위에 임하였어요. 2장 4절 그곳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다, 자, 이 말이 참 감동적이에요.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all, 모였던 사람들이 누구를 막론하고, 기도를 세게 한 사람 약하게 한 사람 막론하고, 기도를 떠듬떠듬 한 사람 아니면 유창하게 한 사람 상관없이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저는 우리 금요 기도회가, 우리 금요 기도회 모임이 이런 모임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이 너무나 상심되고 아프고 기도도 안 나오고 앞뒤를 돌아보면 캄캄하고 하는 분이라 할지라도 이곳에 와서 함께 기도하다가 성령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성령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여러분 새 힘을 얻고 성령 충만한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본론 세 번째. 그래서 우리의 금요 기도에 이런 성령 충만한 기도회가 되어지기를 여러분도 기도하시면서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 성령 충만한 역사하면 무슨 우리가 신비한 체험을 하자거나 신비한 체험을 추구하자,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성령의 역사를 여러분 제한하지 말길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는 사실 신비스러운 거예요. 성령의 역사에 대하여 우리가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 말도 많이 하고 기도도 성령의 역사 기도도 많이 하는데 정작 성령이 역사하는 현실적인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는 뭔가 거부하거나 부정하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것을 부정하지 마세요. 거부하지 마세요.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강하게 역사해서 내가 회개가 터졌다, 그거 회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기도가 막 오늘 여기처럼 막 이상한 말이 튀어나온다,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오는데 억지로 안 할 필요는 없어요. 안 나오는데 억지로 하려고 하지도 마시고. 자, 제가 뭘 말씀드리느냐? 금요 기도에, 성령 충만한 금요 기도에 내 영이 깨어나는 시간, 잠자는 내 영이 깨어나는 시간, 내 영이 힘을 얻는 시간, 내 영이 새롭게 회복되는 그 시간, 그때 치유도 일어나는 거예요. 내 영이 진짜 살아난다 그러면 내 육도 함께 힘을 얻는 거예요. 그때 정신도 시달리는 것도 치유, 예? 아니면 또 마음의 무거운 짐도 치유되어지고 질병도 영적인 힘을 얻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절대 불가능한 거라 할지라도 성령의 역사는 절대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자, 결론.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역사. 그래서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가 임함으로 현장의 전도의 문이 열리는 그런 시간표가 되었어요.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유대 온 지역으로, 그리고 사각지대 사마리아로, 그리고 안디옥으로, 저 마게도냐로, 전 유럽으로, 이것이 미국으로, 그리고 이 작은 땅덩어리 대한민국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복음이 전달되었어요. 우리나라는 복음의 영적 제사장의 나라로 이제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를 향하여 237을 살리는 나라가 되도록 오늘 이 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237 나라 5천 종족을 품고 전 세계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시간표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셨어요. 그렇다면 먼저 나 한 사람이 먼저 오직 성령의 충만을 힘입는 영적 새 힘을 얻는 이 밤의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중심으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여세요. 뭐 옆 사람 의식할 것도 없어요. 예, 또 한 가지 주의사항. 지난 시간 내가 부르짖으라, 예레미야 33:3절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 말을 또 오해하면 안 돼요. 부르짖으라는 그냥 고래고래 고함을 치면서 악을 쓰라 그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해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예. 제가 실수한 말 같은데 우리가 큰 소리를 질러 그렇게 질러 사단이 큰 소리 지른다고 떠나는 게 아닙니다. 대포 소리라도 사단은 안 떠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떠나는 게 아니라. 근데 왜 소리를 내서 기도하라 그러느냐? 여러분, 기도는 내가 속으로 기도하다 보면 잡념이, 딴 생각이 나기 때문에 작은 소리라도 이렇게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다 보면 기도에 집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은 그냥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고, 자, 뒤에 시간은 그때 소리 내면 안 돼요. 그때는 묵상으로 깊은 기도를 하고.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묵상으로 깊은 기도하는 것은 이거는요, 새가족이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기도가 뭔지 기도가 되어진 그분이 그 다음 단계에 할 수 있는 게 깊은 기도예요. 그래서 먼저는 기도의 불이 여러분의 가슴에 기도의 불이 붙도록, 이 기도의 불이 우리 교회 각 기관 부서에 기도의 불이 붙어서 모였다 하면, 기관 모였다 하면 기도로. 한국교회가 막 성장할 때 전국이 그냥 와글와글와글 모였다면 교회가 와글와글 뭐야, 기도소리요, 기도소리. 그 소리가 사라졌어요. 그 소리가 사라지면서 한국교회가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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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에서 마이너스. 우리 교회만 잘 되자 한국교회가 망하든지 말든지 그거는 복음적 생각이 아니에요. 한국교회가 죽어가는데 우리 교회가 잘 돼서 우리 교회가 득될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진심으로 부르짖으라, 그 말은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하여 작은 소리를 내지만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그런 귀한 밤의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